힘찬 한 주간 시작하고 계십니까? 정화교회 이민철 목사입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 매일 아침 말씀으로 함께 여러분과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구독 누르시면 알림이 오니까요. 훨씬 더 수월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사순절 17번째 날인데요. 요한 2서 1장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장로인 나는 택하심을 받은 부녀와 그의 자녀들에게 편지하노니 네가 참으로 사랑하는 자요 나뿐 아니라 진리를 아는 모든 자도 그리하는 것은 우리 안에 거하여 영원히 우리와 함께할 진리로 말미암음이로다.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하나님 아버지와 아버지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진리와 사랑 가운데서 우리와 함께 있으리라. 너의 자녀들 중에 우리가 아버지께 받은 계명대로 진리를 행하는 자를 내가 보니 심히 기쁘도다. 부녀여, 내가 이제 네게 구하노니 서로 사랑하자. 이는 새 계명같이 네게 쓰는 것이 아니요 처음부터 우리가 가진 것이라. 또 사랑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 계명을 따라 행하는 것이요 계명은 이것이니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바와 같이 그 가운데서 행하라 하심이라. 미혹하는 자가 세상에 많이 나왔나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라. 이런 자가 미혹하는 자요 적그리스도니 너희는 스스로 삼가 우리가 일한 것을 잃지 말고 오직 온전한 상을 받으라. 지나쳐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 거하지 아니하는 자는 다 하나님을 모시지 못하되 교훈 안에 거하는 그 사람은 아버지와 아들을 모시느니라. 누구든지 이 교훈을 가지지 않고 너희에게 나아가거든 그를 집에 들이지도 말고 인사도 하지 말라. 그에게 인사하는 자는 그 악한 일에 참여하는 자임이라. 내가 너희에게 쓸 것이 많으나 종이와 먹으로 쓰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너희에게 가서 대면하여 말하려 하니 이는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택하심을 받은 내 자매의 자녀들이 네게 문안하느니라.
요한 2서는요, 존경받는 교회 지도자인 장로가 교회들에게, 특별히 믿음의 자매와 그 자녀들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장로인 요한은요, 1절과 2절에서는 사랑과 진리를, 그리고 3절에서는 은혜와 자비와 평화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 단어들은요, 하나님 아버지와 그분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나온 것이라 라고 이 장로는 설명해 주고 있어요.
사랑, 진리, 은혜, 자비, 평화 이런 단어가요, 저나 여러분의 삶에 어떻게 연결되어 있나요? 뉴스를 보면 세상 곳곳에 비난과 비판, 분쟁, 혐오, 왜곡 이런 것들은 참 많은데요. 우리가 사는 사회가 바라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까닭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사랑과 진리, 은혜, 자비, 평화 이런 것이 지배하는 세상이야말로 하나님 아버지와 그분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세상이라는 것을요. 여러분, 사랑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요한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사랑은 다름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명을 따라 사는 것입니다. 계명은 다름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들은 대로 사랑 안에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은 감상적이고 낭만적이고 환상적인 무엇인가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계명과 진리에 따라서 서로를 돌보아주는 행위와 삶인 것이죠. 요한은 무엇보다 그리스도의 계명과 진리를 흐리는 사람들을 조심하라고 경고해 줍니다. 그들은 속이는 자들인데요. 신앙의 근본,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셨다는 사실을 부인하는 사람들이죠. 우리가 살과 피를 가지고 이 세상에서 살아가듯 예수님께서도 그러하셨습니다. 바로 우리와 똑같은 모습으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신 것이죠. 우리와 같은 몸으로 고통과 수치를 철저히 겪으시면서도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고 사신 예수님의 삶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우리 삶의 어려움이 환영이 아닌 것처럼 주님의 삶도 환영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와 같은 삶의 조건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셨듯이 우리도 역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임무를 부여받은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요한의 이야기처럼 사랑, 진리, 은혜, 자비, 평화 이런 용어들이 우리의 삶에 깊이 연결되게 도와주십시오. 우리의 삶의 족적마다 이런 사랑이 일어나게 하시고 자비가 일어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베풀어지게 하시고 평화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하나님의 영광과 나라를 실현하시고 보여주셨던 것처럼 우리의 삶의 자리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기도하는 것처럼 하늘 아버지의 뜻이 우리의 나라, 우리의 삶 속에 이 땅 위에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다스려 주셔서 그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삶에 늘 동행하여 주셔서 이루실 하나님의 나라를 기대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더 깊은 사랑 안으로 들어가면 좋겠습니다.